자, 오케이, 컷! 안녕하세요, 앤디쿠티비의 디쿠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바로 어머니와 함께하는 어깨 운동입니다. 자, 오늘 어깨 운동 어떤 운동을 할 거냐? 바로 측면 삼각근을 키워줄 수 있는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입니다. 자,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를 그냥 하냐? 그게 아니고 바로 한 번에 100개 하기입니다. 100개. 무려 100개 합니다. 자, 이거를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제 어머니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안녕하세요.
네, 그럼 지금 바로 몸을 살짝만 풀고 바로 본 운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100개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령을 먼저 들어주세요. 저희 자세가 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어깨 옆으로. 자, 시작할게요. 자, 100개 하기 시작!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시, 오케이, 반대쪽으로. 자, 대각선으로 동작 주세요. 네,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자, 10개.
드디어 10개. 10개 남았습니다. 10개 자, 제대로 갈게요. 자, 시작. 8, 7, 6, 5, 4, 3, 2, 1.
팔 지금 마비 왔어.
자, 여기에 100개 성공. 자, 이렇게 저희 오늘 운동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어깨. 자, 펌핑이 엄청 됐죠? 야. 자, 엄마 썸네일 하나 찍자. 썸네일 이렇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